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아니 이렇게 될 수가 있어? 와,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ee me right there.
GS 형님이랑 승부다! 안녕하십니까, 김꼬입니다. 저는 지금 순창을 가고 있습니다. 순창하면 고추장 아닙니까? 네, 그래서 순창에 고추장을 먹어보러 가보는 농담이고 친구 만나러 가고 있어요. 제가 이번에는 사이드박스를 또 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보이십니까?
Nope. Nope.
요 사이드박스로 말할 것 같으면 배런 사이드박스라고 하던데, 어디 왜 이렇게 이거 흔들리냐? 이 쌈마이로 산 거예요. 얼마였더라? 10만원 중후반 가격에 이제 사실 수 있는 박스인데요. 저는 엄청 만족하고 있습니다. 내구성은 좀 더 검증을 해봐야 되는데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이 바이크 수납 공간이 없잖아요. 알차에도 저거 충분히 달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아무튼 너무 좋아. 제가 1박 2일로 여행을 가고 있는데 여기다 뭘 넣었냐면 이 양말, 빤스, 샤머, 고프로 배터리, 일상복, 상의, 하의, 슬리퍼 엄청 많은 걸 넣었는데 저 가방 안 메고 다니지 않습니까? 지금 원래 항상 제가 가방을 메고 다녔어요. 장거리 갈 때. 장거리에 너무 피로감이 한 2배가 됐던 것 같아요. 이제는 보이십니까? 이 영롱한 자태 너무 좋잖아. 순창 쪽 옆에 단만장 카페를 또 한번 또 찍고 친구 사는 얘기도 좀 듣고 그렇게 힐링 여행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뮤직과 함께 라이딩 가보실까? 세종이다, 세종. 세종 왔다 아이가. 자, 이제 저는 세종을 지나서 논산으로 가보겠습니다. 논산이다, 논산. 여기 휴게소 좋은 데인가? 아, 편의점 있다. 여기서 쉬다 가겠습니다. 후, 여기서 좀 쉬자. 사장님 10,000원어치만 넣어주시겠어요? 여기가 1월 2월 3월님이랑 왔던 데네. 여기 대박. 대박 사건. 1, 2, 3월님이랑 왔던 데 또 왔네. <laughs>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아무튼 그랑 똑같은 데서 쉬네요. 아, 힘들어. 시원한 음료 한 잔 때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업무 전화가 너무 길어져 가지고 시간이 엄청 늘어났네. 아, 좀 부지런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환장하겠어요. 이거 지금 배터리를 교체하려고 했는데 이 끊어졌어요. 아니 이렇게 될 수가 있어? 나 진짜 어이가 없어. 이게 당겼는데 끊어졌어. 이거 어떻게 빼야 되냐? 이것 때문에 고프로 바꿀 수도 없고. 어디야? 강천인가? 이거 어디로 가는 거더라? 아, 익산. 그렇죠. 지금 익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료들이 오고 있습니다. 이거 뭐야, 오늘 처음 만나는 분이네. 몇 시간 만에. GS 우조형 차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와, 멋있다. 부럽다. 3박스. 아까 그분들이구나. 경기도 광명 오산에서 오셨네. 저 우석대학교가 여기 있구나. 형님들 따라갑시다. 사이드박스 저 주세요 형님. 제 거보다 훨씬 큰데요. 트럼프네. 트럼프? 트라이엄프네. 여기 어디냐? 전주? 전주 하회마을이 아닌데 뭐야. 전주는 뭐가 있지? 전주는 비빔밥, 순창은 고추장. 정읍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읍에서도 또 외곽으로 나왔어요. 오늘 미세먼지도 없고 6시 다 돼가고 있는데 이제 시원하네요, 달리니까. 추워. 에어컨 누가 틀었어? 26도로 바꿔줄래? 너무 예쁘다 여기. 여기 너무 예쁜데? 도착했다. 여기야. 안녕하세요. <laughs> 도착했어요 여러분. 와, 단만장. 와, 낫다. 와, 와, 완전 멋있다. <laughs> 제 친구 만났어요. 친구 뒤에 BMW 친구 만나서 고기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를 보는 거네. 얘는 이게 네가 촬영하는 거고.
이건 앞에고 이건데. 사진 찍어준다고? <laughs> 응냐 이 자식아.
안녕하세요.
<laughs> 내가 간다 이 자식아.
GS 형님 따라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GS 형님이랑 승부다! 이 쇼브레스! 다 왔다. 쉬어만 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아, 오늘의 결론! 아침 저녁으로는 라이딩하기 딱 좋은 날씨다. 낮엔 너무 덥잖아.